안녕하세요, 빵빵이 여러분, 코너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시간이죠. 맞습니다. 너프건을 변신시켜라 시간인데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변신시켜서 보여드릴 총은 배틀그라운드의 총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어떤 총이냐? 바로 그로자입니다. 이렇게 부품들이 있는데요. 이 부품들을 제가 얼마 주고 샀냐면 십이만 원. 아, 너무 비싸. 아, 이거 제가 미국에서 샀는데 이게 중국에서 개조품을 구매할 때랑 미국에서 구매할 때랑 가격 차이가 너무 심합니다. 근데 이거는 꼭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변신! 재료 소개부터 하도록 할게요. 재료는 우선 앞부분, 레일 부분, 개머리판 부분, 탄창 부분으로 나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첫 번째로 우선 이 나사를 풀어서 스트라이프 본체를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를 조심스럽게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 나사를 다 풀었으면 조심스럽게 또 뚜껑을 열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제 이 앞에 있는 부분들을 빼기 위해서는 이 네 개의 나사를 풀어줘야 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풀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빼주시고요. 앞부분도 뽁 빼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와서 여기에 보이는 이 홈에 맞춰서 딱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으면 네 개의 나사를 다시 돌려주세요. 뚜껑도 닫아줍시다. 그 다음 다시 나사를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닫았으면 이제 이거를 가지고 와서 앞에 쭉 밀어서 끼워주세요. 자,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이 구멍에 나사 두 개를 끼워줘야 됩니다. 잘 넣어주시고 돌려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게 아무리 막 흔들어 제껴 막 그냥 막 흔들어 제껴도 빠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는 이 레일을 가지고 와서 이 위쪽에 딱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멍이 있는 이 부분을 이 위쪽으로 쓱 밀어주세요. 아이고, 아우 뻑뻑해, 아우. 자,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딱 맞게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개머리판을 너프건 끼우듯이 팍 끼워주시면 됩니다. 개머리판이 살짝 좀 신기하게 생겼죠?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 옆부분을 채워줄 건데 이걸 가지고 와서 그냥 꾹 눌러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레일을 가지고 와서 나사로 고정을 해줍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와서 이 앞쪽에 그냥 눌러서 딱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와서 앞부분에 끼워줍니다.
와, 여러분들 벌써 예쁘죠? 어, 예쁜데? 그 다음 이 소음기를 가지고 와서 앞에 끼우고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대망의 마지막으로 이 탄창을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그로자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와! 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이제 그로자가 다 완성이 됐는데요. 와, 여러분들, 와, 이거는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진짜 완벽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거 좀 비싸게 준 것 같았는데, 아, 이렇게 만들고 나니까 너무 예쁩니다. 아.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총알을 넣은 다음에 한번 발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사가 또 잘 돼야지 또 이게 완성이 된 느낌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총알을 넣을 건데, 또 총알은, 자, 여러분들 제가 또 파밍을 해왔습니다. 짜잔! 네, 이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탄, 이거를 제가 이제 여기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너프탄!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열다섯 발을 다 채웠고 이제 요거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이제 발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근두근합니다. 자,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파이어! 와우. 여러분, 이 키트 비싸지만 강력 추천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이제 배틀그라운드에서 보급으로만 먹을 수 있는 이 너프 그로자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 그로자가 정말 너무 멋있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이제 다음에 더 멋있는 총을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 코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